자, 여러분들 갑자기 보겸이 택시에 타 있다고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 드느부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는데 거기에 댓글에 드느부 거의 엄청난 도발을 해놨습니다. 좋아요가 이백 개 찍혔더군요. 참을 수가 없어서 이제 말로는 여러분들 이 편피 안 갑니다. 진짜 지금 가는 중이고요. 아, 정말 밑딘 놈입니다. 아니, 일단 그리고 여러분들 제 그 영상 다시 보시면 아시겠죠? 자료, 자료화면 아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새끼가 주소를 약간 지워놨어요, 볼펜으로. 제가 여러분들 그거 돋보기로 한 두 시간 정도 쳐다봤는데 인천에 살고 있습니다. 댓글 이 새끼 졸라 어이없네. 아니, 내가 만만하냐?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 아, 저 어이가 없네. 현피 뜨자 메롱. 내 검 두 자루를 모르냐? 먼 검이다. 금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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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키? 아주 미쳤네. 아, 준배가 진짜 이름인지 모르겠는데, 준배야, 너 오늘 진짜 리얼 뒤졌다. 형 지금 가고 있다. 잠시 뒤에 문 두드릴 테니까 긴장 빨고 있어라. 리얼 밑딘. 아, 이게 왜 이렇게 높은 데 살아? 아, 진짜, 아, 간만에 진짜. 자, 맨날 이편피만 하다가 박준배네 집 앞에 다 왔습니다. 준배야, 보고 있냐? 형한테 진짜 너 죽방 맞는다고 했지? 죽방 맞고 형한테 진짜 울면서 반성문 쓰고 신라면 끓여 먹자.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어, 뭐야, 미친 보겸이요?
너 박준배지?
네.
들어가 이 새끼야.
어, 뭐야?
생긴 건 멀쩡해가지고. 박준배, 네. 방에 들어가. 어. 잠깐 앉자. 무릎 꿇는 거 오바고 일단 일단 일어나고 얘기 좀 하자. 아, 예. 형이 너 진짜 현피, 야, 어. 형한테 죽방 맞는다면서 일단 앉아. 의자 앉아. 어, 일단 형 양말 좀 벗을게. 형 진지하게 지금 열받아가지고 발에서 땀 나거든?
아, 아, 예.
와, 냄새 밑딘. 야. 아, 근데 진짜 이렇게 갑자기 좀 찾아왔는데, 야, 너 허언증 실화냐? 너 대기업 다닌다면서, 너 의대생이라면서, 너 사법고시 패스했다면서.
너 지금 몇 살이야?
스물한 살이요.
직업이 뭐야?
대학생이요.
대학생인데 그랬던 거야?
예.
왜 형 얼굴에다 대고 해봐 또. 형 에리 누나 사진, 형 에리 누나 사진 올려놓고 딸딸이 친 적 있죠? 해봐.
형, 에리 누나 사진 보고 딸딸이 친 적 있죠?
이 새끼가 진짜 너 미친 거 아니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아, 이 새끼 나 만만하게 보네 진짜. 본때를 보여줘야겠네. 야,
예.
야, 형이 만만하냐?
아니요. 죄송합니다. 형이 진짜로 찾아오실 줄은 몰랐어요. 진짜 앞으로는 매너 채팅만 하겠습니다.
진짜 매너 채팅 할 거야?
예. 앞으로 제가 선두주자가 돼서 형 채팅은 클린하게 하겠습니다.
그래, 이런 마인드 좋고.
예.
네가 잘못한 거 네 입으로 말해봐, 이 새끼야.
일단 제일 큰 디디알
그리고
허언증.
허언증 몇 개 네가 네 입으로 구체적으로 말해. 어떤 거짓말 쳤어?
허언증 일단 과자부터 해가지고
과자 뭔데?
그때 과자 방송할 때 과자 업계 일했다고 대기업에서 고소한다고.
어, 어. 너 오리온에서 일한다고 나 고소한다고 했었지?
예.
이 새끼가 미쳐. 그때 그래가지고 형이 그 방송 접었어, 안 접었어?
적었어요.
이 새끼가. 그리고 또
사법대생, 사법고시 패스했다고 뻥친 거랑 의대생이라고 뻥친 거랑
어. 음.
대기업 다닌다고 뻥친 거랑 등등 있습니다.
음. 그래, 앞으로 거짓말 하지 말고 보겸 방송 채팅창을 네가 깔끔하게 만드는 거다.
네, 알겠습니다.
보티브 채팅이랑 알았냐?
예, 예.
오케이. 그리고 뭐 빠진 거 하나 있잖아.
반성문도.
아니, 이게 보겸TV 구독.
아, 보겸TV.
하여튼 그건 됐고. 그러면은 깔끔하게, 그럼 깔끔하게 반성문 쓰고 마무리 짓고.
아, 예. 네.
자, 형이 봐줬다. 형, 형 원래 별명 뭔지 알지?
네.
저번 주에 영상 봤지?
네.
히켄노 보겸. 한 방에 했으면 너 죽었어.
네. 아, 네.
진짜 참았다, 형이. 깔끔하게 형이 또 빈, 집에 또 놀러 오는데 빈손으로 원래 오는 게 아니야.
네.
이런 거 배워야 돼, 새끼야.
아, 네.
야, 자두.
보두 콩.
<laughs> 자두. 야, 씻어 먹어. 농약 있을 수도 있어.
아, 네.
반성문 쓰고 신라면 씨 얼큰하게 하나 끓여와라.
예.
김치 있냐?
있습니다.
좋았어. 반성문 쓰자.
네.
앉아 임마. 반성하는 자세로 진짜 에이포 용지 하나 가져오고. 음. 형이 지켜본다. 띄어쓰기 형 존나 민감하다. 알았지?
네.
야, 디디알은 네가 치잖아. 이거 다 뭐야 이거 다 이거 다. 너 컴퓨터 이걸 뭐해 임마. 이렇게 반성문 했어 임마. 반성문 쓰자.
네.
너 이거 뭐야? 너 수학 문제도 푸냐?
예.
아, 어려우니까 패스. 자, 반성문 쓰자.
네.
잘 써라.
네.
야, 매직 없냐? 볼펜.
네.
야. 띄어쓰기 한 대 틀리면 알지?
네.
히캔 나간다.
네.
봐, 히캔 각이다.
네.
반성문 시작하자. 아, 나 진짜 진심으로.
네.
근데 어그로 일 년 동안 잘 끌었잖아.
예.
재밌었지 솔직히. 야, 어그로 끌 때 너 혼자 집에서 킥킥거리지?
네.
막 채팅 쳐서 놓고 킥킥거리지?
그게 끌리면 좀 킥킥킥거리고.
음, 그래. 재밌었지? 그래, 한번 보자.
네.
반성문 한번 가자. Let's go. 다 썼냐?
네.
저번보단 성의 있어졌네요. 너 등기로 보냈던 거 봤지?
예.
정확히 열 글자였어 이 자식아.
예.
보겸이 형 보이루 리신급 사죄하고 있어. 장난하냐 이 자식아. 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반성문. 보겸이 형 보이루 박준배 드누부인데요. 일단 디디알 사건 보송합니다. 그리고 각종 어그로 끈 것들과 센 말들 보송합니다. 오늘부터 클린한 채팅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겸TV 구독. 솔직히 약간 성의 없었는데 보겸TV 구독 때문에 봐준다.
네.
보겸TV 구독 부탁드리고요. 훈훈하게 우리 그냥 라면이나 끓여 먹자.
네. 끓여오겠습니다.
떡라면 가능하냐?
네.
떡 있어?
아니요.
없어?
네.
그래, 라면 훈훈하게 마무리 짓자.
네.
김치 있지?
네.
라면 잘 먹을게.
네.
야, 근데 그릇이 아무것도 없다.
아, 가져.
잘 먹을게.
네, 맛있게 드세요.
어. 근데 김치 없냐?
김치 있습니다.
어. 맛있게 먹어라.
네, 맛있게 드세요. 형, 김치 드세요.
잘 먹을게.
네. 그리고 어그로 끈 거는 형 팬이어서 한번 이름 불러주고 싶- 불러주게 하고 싶어서 끌어봤어요.
알았어.
네.
응, 앞으로 그러지 말고.
네.
응. 보겸TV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